안녕하세요. 뷰티풀 사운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랜지로버 디스커버리 차량이고요. 요거는 이제 프론트에는 브락스 ML 시리즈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메인 프로세서는 헬릭스 P6, 그 다음에 메인 소스로 사용하고 계신 거는 뭐 순정 deck도 가끔 사용을 하고 계시긴 하지만 비트플레이 HD라고 오디슨에서 나왔던 미디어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그거를 아직까지 잘 사용하고 계시고, 작업하신 지는 이제 꽤 시간이 지났는데 이제 유지보수 관련해서 방문을 하게 되셨고 살짝 소리 한번 봐드렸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을 이제 이분이 하셨을 때만 해도 하이파이에서 jack by jack 이제 막 시작될 때 그때쯤 하셨는데, 지금은 이제 jack by jack이 워낙 대중화가 많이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부족했던 부분들, 뭐 지금으로 따지면은 헬릭스 P6도 이제 초기 모델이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P6 얼티밋까지 나와 있고, 또 8채널짜리들 같은 경우도 뭐 헬릭스 V8 얼티밋 모델이 나와 있고, 이렇게 이제 출력이나 그 다음에 칩셋이 바뀌어서 업그레이드 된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꽤 오래전에 작업했던 거를 기억을 하는데, 중간중간 뭐 1년에 한 번이든 2년에 한 번이든 꼭 기기가 이상이 생겨서 방문하시는 것보다는 주기적으로 그냥 한두 번씩 이렇게 방문하셔서 점검 받으시는 게 좋긴 해요. 오디오 제품 같은 경우는 관리만 어느 정도 하게 되면 스피커는 무리하게 사용, 그러니까 무리하다는 게 볼륨만 크게 놓는다는 게 아니라 순정 헤드 유닛이든 메인 소스에서 나가는 출력 자체나 그 다음에 프로세서에서 입력받는 부분, 그 다음에 스피커의 입력 감도들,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이제 레벨을 잡게 되면은 뭐 스피커 같은 경우는 손상이 가는 일이 극히 드뭅니다. 하지만 이제 일체형 같은 제품들은 조금 더 조심스러운 부분은 뭐냐면, 전원이 이제 일정치 않게 공급됐을 때, 그 다음에 신호를 받아 증폭하는 과정에서 워낙에 콤팩트한 모델로 출력을 증폭하다 보니까 아주 드물게, 거기에서 이제 DC 파형이 생긴다든지 그래서 스피커에 뭐 누적된 피로들이 쌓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오디오 작업을 하셨으면 한번 작업하고 차 판매할 때 뭐 3년에서 5년 정도 지나서 오시는 것보다는 중간중간 1년에 한 번 정도 점검 차원에서 간단하게 방문하셔서 시스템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물론 이제 저희가 작업한 차량들은 몇 년이 지나도 사실은 그렇게 유닛에 뭐 큰 데미지가 있다든지 하드웨어적인 고장이 그렇게 뭐 빈번하게 발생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관리 차원에서 한 번씩 방문해서 관리 받으시는 게 좋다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오랜만에 예전에 작업했던 거 들어보니까 지금 추구하는 제가 소리의 방향하고 예전하고 비슷하긴 하지만 예전 소리에서 조금 더 확산감이 들고 무대를 조금 더 넓게 쓴다는 거, 그게 이제 요즘 제가 추구하는 방향인 것 같습니다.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I left home when I was 17. I just grew tired of falling down. And I'm sure I was told the allure of the road would be all I found. And all the answers that I started with turned out questions in the end. As the years roll on by, and just like the sky, the road never ends. And the people who love me still ask me, when are you coming back to town? And I answer, quite frankly, when they stop building roads, and all God needs is gravity to hold me down. And the people who love me still ask me, when are you coming back to town?
And I answer, quite frankly, when they stop building roads and there ain't no more highways to be found. And I answer, quite frankly, when they stop building roads and all God needs is gravity to hold me down.